안녕하세요. 이동주택 미루에서 나왔습니다. 우리 이 모델은 찜질방 모델, 소비자들이 원하시는 대로 정말 깨끗하게 농막이지만은 주택에 가깝게 주택하고 똑같이, 그러니까 정말로 요것만 해놓으면은 모기가 들어올 일도 없고, 여기 이제 찜질방이 있어요.
We both know those moments when all your worries hit again and eat your time. Time. Let's just pretend that it'll work out in the end and turn out fine. Yeah. Every night crashes down on you like an avalanche, opening up the deepest parts of your thoughts, and all you find is deeper shades of blue. So let's dance for hours, letting time pass like the wind. What's on your mind? Leave that behind and let loose.
바로 차 타고 올라가 그냥.
Show your problems out the door and let loose. Ain't no worries on the dance floor. Just let the weight of your shoulders show 'em what you're made of. Right here, right now. Ain't no worries when you let loose.
토트넘에 손흥민이 축구 성공했듯이 팬들이 박수 치는 거야.
Tonight, let's remember that the past is in the past and it's our time.
아슬아슬합니다. <laughs>
Time.
지금까지 설치하러 다닌 것 중에서 아마 오늘이 손가락 꽂을 정도로 힘든 곳이네요.
그렇죠?
예, 아, 예. 그래도, 그래도 결국 멋지게 마무리하게 되면 다행이죠.
고생하셨습니다.
예.
Disappears when you look at me. Nobody else around is dragging us down. And now you know there's one thing left to do. So let's dance for hours, letting time pass like the wind. What's on your mind? Leave that behind and let loose. Show your problems out the door and let loose. Ain't no worries on the dance floor. Just let the weight of your shoulders show 'em what you're made of. Right here, right now. Ain't no worries when
안녕하세요. 이동주택 미루에서 나왔습니다. 오늘 아주 강원도 산골에 저희 농막 이동주택을 가지고 나와 출품했는데요. 현장에서 조금 비가 온 후라 조금 애로가 있었었는데 잘 마무리하고 이렇게 여러분께 이렇게 소개 올리려고 인사드립니다. 잘 부탁합니다. 우리 이 모델은 찜질방 모델이에요. 여러 가지 모델이 있지만은 이 찜질방 모델은 여기 이제 소비자가 구매자가 원하셔가지고 저 안, 안에 들어가서 설명을 드리겠지만 모든 소비자에 맞게 제작된 물건입니다.
그리고 이 우리 제품은 하나하나 이렇게 겉을 보시지만은 정말 소비자들이 원하시는 대로 정말 깨끗하게 손 볼 거 없이 깨끗한 마무리에 너무너무 잘 만들어졌어요. 그리고 이 강원도 추운데 춥지 않고 덥지 않게 잘 사실 수 있게끔 정성을 다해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요 앞에도 보시면은 이렇게 다 돌아가면서 전기들 이렇게 다 뽑아놨어요. 뽑아놔가지고 뽑아놔서 이렇게 다 편하게 다 쓰실 수 있게끔 다 해놨습니다. 그리고 요렇게 뒤쪽으로 가시면은 요런데 모서리 하나하나 요렇게 마무리도 깨끗하게 해놨고, 이렇게 스댕으로 다 해가지고 전혀 손색 없이 농막이지만은 주택에 가깝게 주택하고 똑같이 만들었습니다. 정성껏. 그리고 요렇게 와보시면은 뒤에 요렇게 시골에서 뭐 창고로 쓰실 수 있게끔 이렇게 이 층 밑을 다락 밑을 이용해서 쓰실 수 있게끔 하고, 여기도 이렇게 수도를 빼놔 가지고 정말 편하게 쓰실 수 있고, 여기도 다 콘센트를 해놨습니다. 또 이쪽으로 돌아와 보세요. 그리고 이 뒷부분도 보시면은 콘센트를, 콘센트도 물론이지만은 이렇게 추운 강원도 산골에서도 정말 다 수도가 들어가고 또 저 사람이 없을 때는 물을 자동으로 빼게끔도 해놨고 다 보온으로 다 돼, 돼, 돼가지고 뭐 얼 염려도 없고, 또 저기 저 위에도 전기 박스도 하나를 또 여분으로 만들어서 뭐 씨씨티비라든지 아니면은 뭐, 뭐 하나 더 만들어 놨으니까 여러 가지 쓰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산에, 산에서 또 조금 저거니까 여기 조금 요거 외부 등도 하나 더 만들어 드렸고, 그러니까 뒤도 보시지만은 너무너무 완고하게 만들어 드렸으니까 한번 마음에 드실 거예요. 이 자재는 원하시는 대로 하지만은 정말 미루에서는 요 현무암을 많이 쓰고 있어요. 그리고 외부 이태리 타일하고 위에는 또 다 이태리 타일을 붙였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는 또 이렇게 하바퀴를 돌려가지고 조금 완고하고 조금 이렇게 편안, 보시는 분들이 편안하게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좀 이쪽으로 들어오시면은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요 입구의 평상은 요만큼이 일 미터가 돌출이 됐는데 이거는 평수에 들어가지 않았어요. 그래서 일 미터 평상은 서비스로 저희가 해드리고 있습니다. 안으로 문을 열게 되면은 지금 요렇게 여름에 모기장이죠, 이게. 그러니까 정말로 요것만 해놓으면은 모기가 들어올 일도 없고 편하게 돼 있습니다. 한번 들어와 보시죠.
여기 사시는 분들이 여기는 올 편백으로 원하셔가지고 편백으로 다 시공을 했어요. 편백으로 하고 요거는 이제 찜질방 모델이라 식탁이 있는 아일랜드 식탁을 원하셔가지고 이렇게 해드렸어요. 근데 조금 실용적이 있는데 조금 이렇게 좁다 하시는 분들은 식, 요걸 아일랜드를 빼고 요거는 이제 딴 모델로 하셔도 되고 여러 가지 모델이 있고 여기도 그 나름대로 이렇게 쓰기는 괜찮아요. 여기가 이제 냉장고 놓는 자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이제 화장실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 모델의 특징인 여기 이제 찜질방이 있어요. 찜질방은 요게 한 천팔백에 천삼백 그렇게 돼서 두 분이 주무실 수도 있고, 요게 한 이 벽까지 다 저기 원적에서는 나오는 그 저거를 돌렸기 때문에 계셔도 한 칠십, 팔십 도가 올라가도 숨이 안 차고 창문까지 있어서 어, 너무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제 여기 계단이 있고요. 계단 그 밑에는 다 수납장으로 다 돼 있고, 또 이 층으로 높진 않아도 올라와 보시면은 여기가 이 층에 좁지만은 여기 방이 두 개가 있어요. 이렇게 침대를 하나 이렇게 올렸고 그 밑에도 다 돼 있고, 그 다음에 여기가 전기가 여기 다 탄소 매트를 깔았는데 원적외선 나오는 탄소 매트예요. 그래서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방 이 층에 두 개, 그 다음에 아래층 하나, 그 다음에 찜질방 하나, 그렇게 해서 네 개가 따로따로 다 돼 있어요. 그리고 여기도 창문도 보시면은 양쪽으로 환기가 다, 다 잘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또 피스창이 하나 더 있고요. 답답하지 않게 이렇게 내릴 수 있는 피스창이 하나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간접 조명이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은 저 큰 창도 마찬가지지만은 저희는 정말 엘지, 엘지 하우시스 요거 창으로 이게 두께가 한 이천팔백 돼요. 벽 두께가. 그러니까 정말 주택하고 똑같이 만들었고, 또 천장은 요거보다 오십 센티미터가, 오 센티미터가 더 두꺼워가지고 정말 더 좋, 좋게끔 만들었습니다. 바닥은 이게 탄소 매트를 깔았는데 원적외선도 나오지만은 지금까지 나온 전기나 무슨 전, 전자파가 없으면서 정말 전기요금도 제일 적게 나오고 쓰시기 아주 좋으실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은 이렇게 뭐 집하고 농막이지만은 집하고 하나도 뭐 떨어질 게 없어요. 그 다음에 이제 어닝은 자동 어닝인데 요거는 원하시는 분은 이제 이렇게 어닝은 이 미터 오십이 나가는 거예요. 이 미터 오십이 나가, 나가가지고 원하시면은 저희가 요걸 백오십만 원에 요거는 네, 옵션으로 다 해드리고요. 전기 요걸 보시면은 가정집하고 똑같이 해가지고 다 요렇게 하나하나 콘센트를 다 만들었어요. 콘센트를 만들고 그 다음에 공 콘센트가 있어, 있으니까 뭐 씨씨티비라든지 뭐 아무거나 하나를 더 다르셔도 돼요. 그 다음에 또, 또 장점이 요만한 가정집에 방이 하나 있으면은 콘센트가 한 두 개밖에 없을 거예요. 근데 저희 요 집은 요 조그만 공간이라도 콘센트가 쉽게 얘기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화장실은 말고라도 일곱, 여덟, 아홉, 열 개가 있어요. 그러니까 조그만 공간에서 뭐 줄이, 줄이 필요하다든지 그런 거는 전혀 없고, 또 등은 또 원하시는 대로 여러 가지, 여러 가지 모델이 있으니까 직접 그 몇 가지를 직접 공장에 오셔서 선택하셔도 되는 문제가 있어요. 그리고 이, 이 분들은 올 편백으로 했는데 여기에다가 편백에다가 페트를 할 수도 있고 뭐 타일을 붙일 수도 있고 그런데 여러 가지 사양이 있으니까 직접 공장으로 한번 찾아오세요.
참 오랫동안 준비를 해오다가 농막에 막상 도착을 했었는데, 그러니까 산골이다 보니까 오는 과정이 너무나 힘들고, 또 오늘 여러 가지 운송을 해주신 분이나 또는 제작하신 분들이 너무 고생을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우선 감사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이제 이 미루 주택을 선택하기 전에 이제 여러 곳을 많이 다녔습니다. 실제로 또 값도 그렇게 적은 가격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많이 당겼지만은, 다녔지만은 이제 우선 저 생활이 편해야 되고, 또 두 번째는 친환경적인 요소가 절대적으로 필요하다 이런 생각을 먹었습니다. 그래서 뭐 여기 어, 내용을 보시면 알겠지만은 우선 그 편백나무라든가 또는 여러 가지 그 창호라든가 이런 어, 제품 자체의 견고성과 그다음에 이제 내구성, 그다음에 어, 친환경적 이런 것이 첫째 마음에 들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특히 여자들이 이런 저 이 농막 같은 데 와서 쉴 때 좀 더 편안하고 안락하게 또 그런 면을 상당히 많이 고려해서 제가 미루 주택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예, 미루 주택은 저 다른 데 많은 주택을 제가 본 거 비교해 봤을 때 첫째, 예, 외관상으로도 우선 디자인이 좋고 또 안에도 여러 가지 이제 뭐 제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어, 친환경이라든가 이런 여러 면에서 상당히 좋고, 그다음에 그 미루주택 사장님이 이제 그 하나하나 상세하게 설명을 해주시고 어, 또 다른 제품과의 그 차이점 뭔가 이런 것도 해주셔서 소비자들이 보셨을 때 아주 상당히 그 호감을 갖게 되는 그런 어, 계기로 제가 미루주택을 선택했고, 또, 어, 오늘 이런 주택을 이렇게 안전하게 이동해 주셔갖고 운반해 주셔서 대단히 사장님이야 여러분들에게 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네. 미루이동주택 상당히 좋습니다. 화이팅!
네, 잘 보셨습니까? 설명이 좀 부족한 것 같아서 죄송합니다. 그렇지만 집은 정말 우리 그 기술진이나 사장님이 정말 열심히 잘 만들고 있어요. 믿고 오셔도 후회 안 하실 거예요. 그리고 이 가격은 지금 이 년 전서부터 저희는 많은 자재가 올랐는데 좀 공장이 좀 크다 보니까 자재를 많이 준비해 놓은 게 있었어요. 그래서 아직, 아직 한 열 몇 채, 한 스무 채 정도는 아직 그 가격으로 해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정말 좀 조금 저렴한 걸 원하시면은 이천팔백오십에서 삼천구백오십까지 농막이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한번 공장으로 직접 와주세요. 그리고 요번에 첫 번째로 유튜브에 올리게 돼 있, 됐어요. 그런, 그리고 또 이제 며칠 있다가 십팔 일서부터 이십일 일까지 울산 엠비씨 주최 그 박람회에 출품하기로 돼 있으니까 거기 오면은 두 가지 모델을 갖고 나갈 계획이에요. 그리고 농막 말고도 주택, 소형 주택도 있으니까 그쪽에 가까이 계시는 분은 많이 오셔서 구경해 주시고요. 부탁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